네, 안녕하세요. BJ, 네, 별스타트인데요. 네, 화면 좀 맞추고 시작할게요. 오늘은, 네, 잠수노가다 한번 해볼 건데요. 어떻게 만드냐? 일단 먼저 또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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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록. 어우, 렉 때문에 그런가 본데. 일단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, 그 다음 이거 잘못했다. 이거 부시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요. 그리고 하나 또 중요한 거, 반블록, 석영 반블록이랑 표지판을 꺼냅시다. 네, 그리고 이제 여기서 두 칸으로 해주셔야 되고요. 근데 솔직히 이쪽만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럼 이거 부셔주시고, 여기다가 잠수노가다 라고 칩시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물을 또 여기다가 또 설치해 주시면, 네, 이렇게 됩니다. 한번 타볼까요? 네, 잠수대가 되네요. 잠수대가 정확히 된다는 걸 이제 알게 되었으니까 또 딴 거, 이 템들은 다 무시해 주시고, 그래서 또 command block을 꺼내시고, 그 다음 가마판, 돌 가마판, 아무 가마판이나 좋아요. 이거 나무나 돌 가마판이면 다 되는 거고요. 이렇게 뭔 아이템을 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하시고, 내가 만약 다이아를 주고 싶다. 다이아 코드가 264죠? 슬래시 give 골뱅이 p 364. 이거 맞나? 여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왜 스테이크가 나오지? 순간 당황. 코드를 잘못 입력했나봐요. 스테이크가 나오네. 264네. 360이 아니라 264. 됐다. 여기 하고, 이제 여기다 설치를 해주시면 한번 밟아볼까요? 네, 다이아몬드가 64개나 나오네요. 그리고 또 1로 붙여주시면 1개가 나옵니다.
네, 잘못했고요. 네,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볼까요? 네, 하나씩 나오네요. 네, 성공적이네요. 이렇게 만드시면 잠수노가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1번 강좌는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네, 다른 강의도 해드리겠습니다.